네, 여러분, 라이너입니다. 네, 아이스볼 만나는 장면부터였죠. 네, 여기서 숨겠습니다. 네, 진행하면서 사실 늑대만 안 만나면 될 것 같아.
何かいる。
근데 늑대를 지금 만났는데 다행히 좀 지날 수 있었죠. 건방진 늑대 같으니라고. 나쁜 녀석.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동방도를 얻으면 성공입니다. 자, 볼게요. 동방도를 얻죠. 네, 동방외날검.
何か いる。
요게 이제 1000골드나 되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자, 이쪽으로 내려와서 아래로 내려가지고요. 아직 우리가 열지 않은 게 또 있어요. 이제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되겠다. 자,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숨어주고 도망가고.
何かいる。
네, 이렇게 지능이 좀 애매해서 늑대한테는 좀 걸려요. 하지만 우리가 운 좋게도 동방 외날검을 얻었죠.
女の子は軽くて助かるよ。
네, 이 정도면 됐습니다.
さあ、始めよう。
됐습니다.
これで今回の講座を終わる。
자, 그러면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으니까 용돈을 좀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大切に使う わ。
그 다음에 잡화점을 가주는 거죠.
雑貨屋ですよ。
잡화점에서 동방 외날검을 팔아줘요.
ありがとう。
그러면 돈이 너무 많아. 이거 어떡하면 좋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죠. 네, 가볍게 여름에 단련시킨다. 네, 미술 단련시킨다, 미술.
はい。スケジュールに 組み込みます。はい。
또 한번 미술.
スケジュール に組み込みます。はい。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난 거죠.
さあ、始めよう。
게임 오버입니다. 이렇게 쉬워요.
君はもう初級レベルはいい。
중급 레벨로, 자, 이거 좀 기억해 주십시오.
次 から中級レベルだ。
지금이 뭐냐면 여섯 번째 배운 겁니다. 여섯 번째 배웠을 때 중급 레벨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처음 배웠을 때부터 여섯 번째까지는 초급 레벨 40골드고, 그 다음부터는 중급 레벨이라 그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듭니다.
さあ、始めよう。
50골드인가 60골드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3300골드보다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これ で、さあ、始めよ
자, 그 다음 예술 100이고요. 이러면 100점짜리, 네, 100점짜리 강림하는 천사가 나옵니다.
う。やあ、今回はいい成績だったね。うん。よく書けた。
네, 당연히 100점이니까 우승이겠죠.
あえて勇者のそして、そう、お前がそれに向かって努力する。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능력치 보시고 우승을 향해서 가시면 돼요. 이제는 뭐 하셔도 괜찮아요. 10살 때 첫 해부터 미술학원 우승, 미술대회 우승인데, 미술대회 우승을 할 수 있다는 거는 프린세스 메이커2에서 굉장히 좋은 겁니다. 왜냐면 명장의 북 같은 경우에 팔았을 때 상당한 돈을 얻을 수 있고, 또 미술대회가 대회 상금이 아마 제일 높을 겁니다. 4,000골드인가 그렇거든요. 네, 게다가 우리는 한 달이 남아버렸죠. 너무 공략을 열심히 잘해서 한 달이 남았어.
ありがと う、お父さん。大切に 使うわ。
그래서 저는 일단은 <laughs> 뭐하지 이제? 할 게 없어. <laughs> 할 게 없어요. 일이나 시키죠. <laughs> 일이나 해라.
はい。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
일하고 그 다음에 자유행동 한번 주죠.
スケジュール に組み、はい。
네, 할 게 없어가지고.
スケジュールに。
おおお、よく働いた。
네, 일하고 그 다음에 용돈 안 주고
ただいま。
お嬢様、あ、それから旦那様、お城か ら今年度分の高給が届いており。
<clears throat> 됐습니다. 이제 수확제만 보시면 되겠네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아까 한 것처럼 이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능이 80 정도만 넘어가면 아주 높은 확률로, 이게 100%가 아니라서 제가 이런 공략 영상을 올리는 게 좀 죄송스럽긴 한데 100%는 아니에요. 100%는 아니지만 80 이상이 되면 어지간하면 서부 무사수행 서부 사막지대는 돌파가 가능합니다. 어지간하면. 제가 여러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돌파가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돌파해서 상자 제일 왼쪽 거 열고, 그 다음에 이빨을, 드래곤의 이빨, 용의 이빨 얻고, 그 다음에 마왕한테 받고 나머지 상자 캐고, 그 다음에 만약에 상인을 털 수 있으면 상인이랑 싸워서 상인이랑 가까스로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상인에게서 돈까지 털면은 더 이상 할 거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좀 더 편안하게 가실 분들은 지능을 좀 더 올려서 북부를 편안하게 가셔서 동방 외날검까지 얻으시면 미술대회 우승은 굉장히 쉽습니다. 네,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북부에 가서 모든 상자를 연 건 아니에요. 목표는 동방 외날검이었죠. 1000골드짜리. 네, 됐습니다. 그래서 다 하고 나서도 돈이 이렇게 많이 생겼는데요. 자, 이거 가지고 용돈도 줬고요. 이제 마지막 수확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살 수확제 10월 24일생이었고요. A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가볼까요? 네, 왕국 예술대회 나가면 되는 거죠. 당연히 왕국 예술대회 나가면 당연히 우승이죠.
王国芸術祭は国王陛下も諸君 の日頃の成果を楽しみ にしておられる。
이건 뭐 우승 외에 다른 선택지가 나올 수가 없어요.
素晴らしい。では展示は今日まで。
자, 보시죠.
では受賞銅賞の作品です。
네, 동상은 레시치라는 사람이 그린 그물을 수선하는 어부가 있는 어촌 풍경.
ありがたき幸せ。続いて銀賞。
그 다음에 은상은 휠킨스, 미술학원 선생님이에요.
銀賞の奨励金は1200ゴールドだ。
우리 미술 가르쳐주는 선생님인데요. 그분이 이제 86점 하사관과 여급들.
さて今年のこの作品 に決定。
네, 당연히 이거죠.
奨励 金なんと4。
보시면 아시겠지만 4,000 골드입니다.
見事じゃ。これからも立派な作品を描くがよい。
네, 일단 사지 않는다 하고,
旦那様、お嬢様は年に 一度の誕生日な
まいたねご主人。
네, 찾아오고.
あいや。
お嬢様も11歳になられ、これより新たに木こりと髪 結いのアルバイトを選べるようになります。
자, 10살 미술대회 우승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4000골드에 이어서 잡화점을 가서 명장의 붓을 팔아주면
はい、ここは雑貨屋ですよ。それならこの価格で引き取ろう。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다 합해서 5050골드입니다. 상당히 많은 돈이죠. 6589골드. 벌써 11살인데 이 정도의 돈에 앞으로 계속해서 5000골드씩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뭐 돈은 걱정 없이 게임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 10살 때 우승하는 건 요리대회도 좋지만 요리대회보다 미술대회를 전 더 추천드립니다. 중간에 무사수행이 있긴 하지만 제가 올린 요리대회 우승은 감수성이 너무 높아져서 집을 나갈 수도 있어요. 이 딸이. 근데 지금 제가 한 공략대로 하면 미술대회 우승은 앞으로 계속 쭉쭉쭉 할 수 있으면서 평가치도 고르고 그 다음에 체력이라든지 뭐 신앙도 그렇게 큰 문제가 안 생기기 때문에 충분히 원하는 엔딩을 뭐든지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 특히 뭐 국왕 엔딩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쉽게 사고평가는 앞으로 계속해서 미술대회 우승하면서 올리시면 되니까 네, 편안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되지 않을까. 물론 뭐 치트키를 쓴다든지 아니면 뭐 에디터를 쓴다든지 다른 것도 있겠지만 게임을 이렇게 즐길 수도 있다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10살에 수학제 우승하기 그 두 번째 영상이었죠. 미술대회 우승 성공했고요. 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미술대회 우승하기 라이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혹은 댓글 여러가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끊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